그래, 그래서 아빠는 뭐 옛, 옛날에는 그럼 체육밖에 한 게 없네.
아빠가 운동 빼기 잘 많이 말했지.
국영수는 완전히 그냥
완전 접었다. 대신 뭐 외국어는 조금 잘했다.
외국어?
어, 드는 돈은 되지. 외국어는 내가 좀 자주.
근데 아빠, 아빠가 뭐 외, 외국어 한다는 걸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들어보면 내가 말 안 했었긴 해. 내가 아는 사람 몇 명 있었다. 내가 그래도 보통 하는 마이클,
이름, 이름 뭔데요? 친구 이름을 말하는 게 보통은 마이클이라는 게 뭐?
그 다음에 토미 이런 거 있잖아.
토미? 토미 리 존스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런 게 아니고 보통 팀이라고 이런 거 많이 했다.
가수팀.
아, 이거 그냥 팀.
아, 친구 많네 근데 생각보다.
아, 그랬지. 내가 생각해보면 네 명이네.
아, 오.
그래 아주 많다.
엄마한테 한번, 한번 물어봐야겠네. 아빠가 외국어를 좀 하는 편인가요?
필리핀 여행 안 갔나 같이? 그때 아빠 영어 잘하시더나?
그래서 오늘은 아빠가 진짜로 외국어를 잘하는가 실험 카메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외국인이 외국어로 길을 물어본다면 우리 아빠는 능수능란하게 대처할 수 있을지!
네, 여기서 바로 찍을 거가지고 여기 있어요.
자, 아버지 지금 저를 기다리고 계신데 이제 첫 번째 우리 영어 사용하시는 외국인이 가실 겁니다. 빨간 모자 간다.
Excuse me. Where is the Seoul National University? Benim arkadaşım, benim arkadaşım beni,
아, 아버지 영어, 영어 어, 생각보다 적극적이신데?
예.
benim arkadaşım beni bekliyor Seoul
예.
하셔.
National University'de.
아.
아, 일단 영어를, 영어를, 영어를 모르는데
Ama ama ben oraya nasıl gideceğimi hiç bilmiyorum.
쭉, 쭉.
듣고 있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엄청 친절한데? 영어를 못 하시는데도 엄청 친절하셔요.
아이고, 씨, 그 뭐라고.
Me
예, 다시 열로, 열로 가면 돼, 열로. 여기가 서울대. 야, 열로 넘어가면 서울대.
But my 아.
어.
Okay.
서가 있는 거 저거, 저거.
온, 온몸을 사용하는 그의
Okay.
예.
뮤지컬다운 모습.
아, 여도 타 되겠다.
어, 갑자기 택시를.
여거 타, 여기가 저거, 뭐.
아, okay.
안 돼!
예, 그, 예.
Thank you.
안 돼!
서울대 가지고 있어.
어, 이게 열정남. 와, 잠깐. 잠깐.
아, 나 미치겠다. 오늘 왜 이러노? 너는. 아, 이 아들이 어디 가보나, 안 오노?
지금 뭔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예, 다음 우리 일본어 외국인 출발하십니다.
すみません。俺はちょっと寒い、寒いですね。これは、
일본어? 갑자기.
아, 나 뭐라는 거 뭐지, 뭐지, 이걸 따라와. 뭐, 왜?
아, 지금 영어 때보다 사뭇 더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
これのたまごっちは、
아, 다마고추야.
タブレットの、
아, 사,
지금 뒷목을, 뒷목을 잡고 계세요. 뒷목을.
いち、いち、に、さん、よん、ご、ろく、なな、ななじ。これの、はいはい、セブン。
아, 칠, 칠. 아, 예, 세 번, 아, 세 번. 편의점.
な、じゃないじゃない。
어, 어.
뒷목을 뒷목을 자꾸 잡고 계셔.
세 번이 이쪽으로 저, 저, 저쪽으로 고 조금. 여 세 번이 없는데 세 번이 뭔 거는 모르겠더니 모르게. 아, 또 진짜 오늘따라 뭐 이렇고 요 요쪽으로 고, 조금 고 가가서 다시 물어보면 돼.
다시.
예, 다시 물어, 예, 말을 물어보면 된다고.
아, 머리 머리 극적 뒷머리 다 빠지겠는데요?
예. 아, 나 진짜 오늘 왜 이러노? 왜 이래 아들이 안 오고 이래가 내를 이래. 아, 진짜 이거 씨. 카메라는 또 뭐고 뭔 아, 진짜 이거 진짜 뭐.
자, 마, 마지막은 우리 베트남 분이 예, 출발을 하, 하실 거고, 예, 여기서는 남자친구한테까지 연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제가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시죠.
아, 진짜 사람 돌아보겠네. 왜 이래 안 오노, 이 아들이.
간다. 자, 베트남어 외국인 출발!
Chú ơi,
응? 에?
nói Kimpo ấy ở đâu vậy ạ?
예?
자, 머리를 엄청나게 긁, 긁으시는 아버지. 야, 뒷머리 탈모 오시겠다.
Chú ơi, ở đâu vậy?
뭐라, 뭐, 너 뭐, 뭐, 뭐라고, 뭐, 뭐.
아, 베트남어는 솔직하게 전혀 모른다고.
Kimpo.
아, 아, 김, 김포공항.
Này.
아, 김포, 김포? 잠시만요.
어, 뭔가 도와주고 싶은가 봐요.
여기에, 여기 저, 아가씨가 지금 뭐, 조금 뭐, 중국말 하는데.
진짜 베트남어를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찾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씨. 김포공항이 어디, 어떻게, 김포 가려면 이어서는, 음.
아, 잠시만요. Anh ơi, anh đến đây à?
자, 전화가 왔고 제가 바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빠한테 주세요. 남자친구라고.
아, 맨날 하죠. 나, 여보세요?
누구십니까?
아, 지금 여기에 내가 길거리 서가 있는 사람인데, 예. 김포공항 간다고 지금 이야기했어서, 지금 그래서 왔는데요.
제 여자친구인데 그거를 왜 그렇게.
지금 나도 당황스럽어요. 지금 나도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데, 지금 길 가르쳐 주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아빠.
에? 에? 뭐? 아니, 뭔데, 이거? 누구야, 너? 잠시. 어.
네, 아빠가 평소에 외국어에 능통하다.
미친, 뭐, 이거는
나는 외국어를 잘한다. 그래서 오늘 한번.
오늘 나 이상하지, 오늘 뭐지, 그래. 외국 사람도 오고. 아, 나 진짜 죽겠다. 그럼 세 번 다 그, 그 한 사람들이가.
네, 한국말 유창하게 하시는 분들.
이거, 이거를, 이거를 위해서 이 지금 그 해주는 사람들이냐.
네.
아이고, 고맙다. 이거를 진짜. 나 오늘 미친 줄 알았어.
왜?
일본 사람, 중국 사람 있잖아. 외국 사람 차이다. 근데 내가 뭐 알았던 좀 고, 고, 고 해가지고 가면 된다 하길래 막, 막 자기도 몰라도 중국말이나 뭐지 또 하더만은 김포, 김포, 김, 그냥 기다려가지고 도착 나와요.
어.
이거 완전 이거 알지? 막 안 돼. 상관 다.
어, 배야, 배가 너무 아프다.
아, 앞, 앞으로 이제 뭐 외, 외국어 잘한다 이런 말 할.
안 하기다, 안 하기다.
<laughs>